땅콩 버너. 얘 뭐 케이스가 땅콩같이, 땅콩같이 생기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해서 땅콩 버너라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좌우시간 땅콩 버너입니다. 대림 백오, 뭐 반도 소형이죠. 얘는 이제 반도 소형인데 반도 마크가 있고 반도가 대림이죠. 반도 대림. 조그만한 연료 탱크 옵티머스 빵빵 사이즈하고 거의 비슷한데 깔끔하게 정비해서 이제 불을 땡겨 봐야 되는데 고객님한테 불 땡길 기회를 넘겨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저 멀리 땅 파서 먹고 사는 나라, 땅 파서 사우디아라비아로 보낼 거예요. 사우디아라비아 친구한테. 자, 잘 가라 반도 땅콩.